2월 16일 화요일. 불의한 세상에서 의를 선포하는 한 사람. 마태복음 14장 1에서 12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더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오늘의 말씀 요약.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분봉왕 헤롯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난 세례 요한으로서 그 같은 능력을 행한다고 말합니다. 전에 세례 요한은 헤롯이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차지한 것을 비판해 옥에 갇혔습니다. 세례 요한은 헤롯의 생일에 춤을 춘 헤로디아의 딸 소원대로 사형당했습니다. 본문 해설. 예수님의 소문에 두려워하는 헤롯. 역사에는 불의하게 권력과 지위를 유지한 통치자가 많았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헤롯 대왕의 아들 헤롯 안디바입니다. 그는 갈릴리와 베레아 지역의 분봉왕이었습니다. 그는 결혼했으나 이혼하고 배다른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와 재혼했습니다. 이 일을 두고 세례 요한이 옳지 않다 지적하자 헤롯은 그를 옥에 가두었습니다.
세례 요한을 죽이려 했으나 백성이 그를 선지자로 여겼기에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세례 요한을 죽입니다. 그 후 그는 예수님의 소문을 듣자 세례 요한이 환생한 것으로 여기고 자신의 지위가 위협받을까봐 염려합니다. 헤롯은 자기 안위를 위해 하나님의 역사를 막은 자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여우로 평가하십니다. 헤롯이 세례 요한을 죽이려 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불의를 볼 때 하나님 나라 백성인 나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세례 요한의 죽음과 장사. 교회는 사회를 향해 제사장적 역할과 선지자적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제사장은 백성을 하나님께 인도해 예배하게 합니다. 선지자는 불의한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합니다. 세례 요한은 선지자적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안위를 생각하지 않고 불의한 권력 앞에서 담대히 하나님의 의를 선포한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세례 요한은 헤로디아의 악하고 치밀한 계획에 의해 죽습니다. 예수님도 세례 요한과 같은 운명에 놓이셨습니다. 세례 요한의 의로운 죽음은 예수님이 당하실 의로운 죽음을 예고한다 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처럼 불의한 세상 가운데서 의를 따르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헤로디아의 악함이 세례 요한의 죽음에서 어떻게 드러나나요? 악한 일들로 인해 고통받을 때도 나는 의를 따르는 선택을 할 수 있나요? 오늘의 기도. 권력의 유무에 의해 선과 악이 뒤바뀌기도 하는 혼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믿음과 분별력을 주소서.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셔서 복음의 진리를 온유하면서도 담대히 선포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